안녕하세요. 아핫샷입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대기업 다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천십팔 년에 제가 미국에 왔으니까 벌써 만 육 년 하고도 반 정도가 흘렀네요. 미국에 이민 오고 나서 한 번도 후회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솔직히 대학교 때는 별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지방대에 입학을 했는데 그 당시에 네트워크 학과에 이제 들어가서 아, 케이티 그냥 인터넷 설치 기사가 되어야겠다, 그런 막연한 생각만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군대 다녀와서 편입을 하게 됐고, 당시에는 편입을 할 때 전공 면접만으로 들어가는 학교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전공 면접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운 좋게 학교 편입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지방대에 있을 때는 공부를 꽤 잘하는 편이었는데 아무래도 인서울 들어가니까 다들 공부를 아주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래서 삼 점 칠로 졸업을 했고, 당시에는 또 편입생 꼬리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 때는. 그래서 편입생들은 십 대 대기업이라든지 조금 좋은 기업 가기가 어려웠었는데 저는 좀 오기가 생겨가지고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삼성전자 사트도 열심히 공부하고 한 육 개월 정도 공부해가지고 붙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뭐 물론 그 전에 두 번 떨어지긴 했지만요. 삼성전자에서 최종 면접이 떨어져서 아쉽게 입사하지는 못했고 운 좋게 대기업 한 군데 인턴을 하게 됐어요. 그 당시만 해도 진짜 제 인생이 탄탄대로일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그대로 입사를 하게 되면 연봉도 삼천육백만 원이었고 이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그럴 줄 알았어요. 그러다가 인턴 마칠 때쯤에 금융권에 대한 욕심이 좀 나가지고 금융권 또 면접을 봤거든요. 그 당시 이제 사십 대 일이었는데 그것도 운 좋게 통과했습니다. 그래서 연봉이 사천이백만 원이 됐어요. 단지 면접 하나 보는 것만으로 육백만 원이 뛰어버린 거죠. 그래서 그때 아, 이 면접이라는 게 참 재밌구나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짧게는 한 시간, 길게는 세 시간 만에 영 원이었던 제 연봉이 삼천육백이 되고 삼천육백이었던 연봉이 사천이백이 되니까 어떻게 보면 이미지 메이킹만 잘하면 저의 몸값이 이렇게 오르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금융권 들어가가지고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금융권은 조금 복장 규율도 있고 엄격하잖아요. 보수적이고. 네, 그렇지만 신입사원이기도 했고 그래서 정장 입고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처음 입사해가지고 동기들 사이에서 이제 신입사원 시험을 봤는데 그때 제가 일 등을 해가지고 원하는 부서를 선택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부서를 선택을 했는데 이상하게 그 부서에 배치를 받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그 이유는 나중에 들었는데 이게 제 퇴사를 결심하게 된 이유가 됩니다. 당시 이 등을 했던 여자 동기가 있었는데 그 여자 동기가 지원한 부서가 엄청 빡센 데고 그리고 남자이면서 실력이 제가 더 좋으니까 그냥 저와 상의도 없이 저를 그 부서에 배치를 시켜버린 거예요. 그래서 덕분에 저는 일 년 이 개월 동안 진짜 개고생을 하게 됩니다. 뭐 아침 여덟 시에 출근하는 건 기본이고요. 금융권에서. 아홉 시에 업무가 시작이지만 고객들을 상대하기 전에 한 시간 전에는 미리 출근을 해야지 오픈 준비를 하니까. 그리고 저는 고객들을 직접적으로 상담하는 상품들을 관리하는 그런 시스템을 맡았거든요. 그래서 시스템에 대한 문의가 업무 시간에 엄청 많이 왔어요. 그래서 저는 거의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는 그 문의에 대한 처리, 그리고 시스템이 안 되는 거에 대한 처리들을 하다가 업무 시간이 끝나면 그제서야 이제 제 실제적인 업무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퇴근 시간이 여덟 시? 빠르면 뭐 아홉 시, 열한 시까지 한 적도 많아요. 배포 같은 게 있었는데 그 배포를 하는 날이면은 진짜 늦게 가곤 했습니다. 그리고 휴가도 오 일밖에 없었어요. 그거는 모든 직원 공통이었고 물론 나머지는 다 돈으로 줬습니다. 저는 처음 회사기도 하고 뭐 신입사원이니까 열정도 있었고 뭐 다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랬는데 이제 회식 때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조금 배신감? 그래서 도저히 못 다니겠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회사를 그만두고 안 사실인데 저 뒤에 들어온 사람들은 모두 일 년도 안 돼서 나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업무 강도가 사실 엄청 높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당시 연봉도 사천이백만 원이었는데 금융권 연봉은 조금 다르게 지급을 합니다. 보통은 사천이백만 원이면 나누기 십일을 해가지고 다달이 줘야 되는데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실제로 들어오는 돈이 백구십만 원, 적을 때는 괜찮은 달에는 이백십만 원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현금 카드 아니면 회사의 금융 상품으로 주거나 그리고 보너스로 이렇게 지급을 했습니다. 이전에 제가 인턴한 곳에서는 한 달에 이백육십만 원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취방 월세 내고 유틸리티 내고 저축하고 이러니까 돈이 안 남더라고요. 그래서 탈출을 좀 결심을 하게 됩니다. 휴가가 오 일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진짜 많이 넣고 이거를 어떻게 잘 활용을 할까 하다가 정말 마음에 드는 회사 세 군데에서 네 군데만 면접을 봤어요. 그리고 운 좋게 한 군데 붙었습니다. 네, 처음에 이제 제가 일을 그만둔다고 하니까 그분들의 모습이 생각이 나는데 처음에는 저를 막 회유하시더라고요. 뭐 좀만 더 있어봐라 이렇게 하다가 안 되니까 나중에는 저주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laughs> 뭐 아이티 업계가 좁다, 금융권 나가면 다시 못 들어온다, 여기보다 돈 많이 주는 데 없다, 뭐 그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저를 붙잡으시길래 조금 겁이 나기는 했는데 모르겠다 그러면서 퇴사를 해버렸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두 번째 대기업 생활이 시작이 됐어요. 저는 조금 독특하게도 신입사원 교육을 두 번 받았는데 첫 번째 회사랑 두 번째 회사 이렇게 두 번 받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두 번째 신입사원 교육은 조금 뻔히 보이더라고요. 그 스토리 패턴이. 보통은 이제 신입사원 교육을 가면 여러 가지 액티비티들이 있는데 이제 그 중에서 대미를 장식하는 게 회사 자체 주제곡에 맞춰가지고 춤을 추게 합니다. 극한의 상황으로 몰아넣고 거기서 동기애를 불어일으키려고 하거든요. 그러면서 춤과 노래를 통해서 애사심도 불러일으키고 계속 그러한 교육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첫 회사에서도 상당히 열심히 했거든요. 그 당시에는 이제 첫 신입사원 교육이니까 이제 뭣도 모르고 어, 군무 같은 거를 쳤는데 앞에 세 명을 뽑는 자리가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춤을 진짜 못 추는데 군무여가지고 그래서 제가 그나마 좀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앞에 세 명이 들어갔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두 번째 회사도 보니까 회사 주제곡에 맞춰서 춤을 추고, 그리고 이게 어떻게 통과를 하냐면 그룹이 있고 그 그룹 전체가 딱딱 맞춰서 춤 동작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일부러 처음에는 조금 깐깐하게 해가지고 조금이라도 틀리면 바로 빠꾸를 시킵니다. 그래서 다음 그룹이 하고 또 순서를 기다렸다가 또 하고 그렇게 해서 힘을 빼요. 이제 동기들끼리 어떻게 보면 동기애가 생기는 거죠. 춤을 같이 연습하고 맞춰가면서 도와주고 이러면서 사랑도 싹 트고, 그러다가 이제 시간이 많이 흘러서 힘들 때쯤에 치킨이 옵니다. 우리나라는 치킨의 민족이기 때문에 치킨이 빠질 수가 없죠. 그러면은 <laughs> 그 치킨을 먹어요. 치킨이 아주 맛있어요.
제가 먹었던 인생 치킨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동작을 딱 맞춰서 통과를 할 때 그때 막 전율이 오면서 동기들끼리 막 모여가지고 막 점핑하면서 막 부둥켜 안고 막 울고 이럽니다. 저는 이미 첫 번째 신입사원 때 했기 때문에 뭐 솔직히 두 번째는 눈물은 안 났어요. 근데 그래도 뭐 동기 생기고 참 좋더라고요. 그리고 뭐 등산 같은 거 하는 경우에는 등산도 극한에 몰아넣고 뭐 동기들끼리 이제 손도 잡아주고 이러면서 같이 이제 산 정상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경쟁사 이름도 얘기하면서 뭐 누구누구 왔는데 뭐 거기는 잘하던데 뭐 여러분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면서 경쟁심도 조금 불러일으키고요. 근데 사실 회사 들어가면 그 순간이 가장 행복한 순간이에요. 부서 배치 받기 전, 그러니까 이제 군대 갔을 때 생각해 보시면 동기들하고 있는 그 시간이 가장 행복하잖아요. 바로 그런 순간입니다. 그래서 이제 신입사원 교육을 끝내고 그 두 번째 회사에서는 제가 삼 년 정도 다녔어요. 제 고과평가가 나오기 전까지 말이죠. 어, 고과평가가 사실 첫 번째는 깍두기예요. 첫 번째는 다 동일하게 B를 줍니다. A, B, C, D 중에. 그런데 두 번째 고과평가에서 제가 D를 맞았어요. 그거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저희 회사는 고과를 돌려먹기를 해요. 그래서 어떤 때 이 사람이 A를 받았으면 그 다음에는 C를 몇 번 받고 그다음 다음 사람이 A를 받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리고 저희 팀이 합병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전에 있던 팀 팀장님이 부팀장 같은 게 되시고, 그리고 제가 전혀 모르시는 분이 팀장이 되면서 저희가 신입사원이 다섯 명이었는데 열 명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누군가는 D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고, 이제 직급별로 A, B, C, D 정해서 줘야 되고 팀별로 누군가는 한 명 D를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뭐 저는 정치 같은 것도 잘하는 편도 아니었고 그 당시에는 술도 싫어하고 이러다 보니까 솔직히 새로운 팀장님하고 이야기할 기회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업무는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그래서 좀 억울한 마음에 그때 그룹장님한테 가가지고 왜 제가 D냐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그냥 다음에는 A를 주겠다 뭐 이런 얘기만 하시고, 그래서 아, 안 되겠다, 돌려먹기 부조리에서 못 있겠다 해가지고 이직을 또 결심을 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조금 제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떻게 하면은 제 커리어를 좀 쌓을 수 있을까? 그러다가 스타트업으로 이직을 하게 됩니다. 당시에 그 회사에는 모바일 앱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 모바일 앱을 처음부터 만들고 배포하고 리뉴얼까지 하는 그런 일들을 할 수 있다고 하길래 거기로 이직을 했어요. 사실 대기업에 있다가 중소기업에 가게 되면 어, 느끼는 바가 저는 참 많았습니다. 아무래도 사람이 적다 보니 여러 가지 만들어지지 않은 문화, 규율 이런 것들이 답답한 부분이나 그런 게 참 많았고요. 그래도 좀 자유로운 분위기는 있었던 것 같아요. 이 회사에서 한 일 년 정도 다녔는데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생각을 해보면 제 커리어를 어떻게 보면 시작을 하게 된 그런 첫 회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중소기업이다 보니 연봉이 동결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건 또 못 참죠. 또 모든 이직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그나마 이직을 하면서 좋은 거는 점점 제가 원하는 회사로 갔던 것 같아요. 점점 나은 회사, 제가 생각하기. 그래서 제가 이제 마지막 이직을 해야겠다, 이런 결심을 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이직을 몇 번 해봤는데 나아지긴 하지만 그래도 어떤 부분이 자꾸 조금씩 부족한 느낌? 다음 회사 가면 이 부분은 채워지는데 이 부분이 부족한 느낌. 물론 조금씩 나아지고 있지만 나라를 바꿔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사실 제가 대기업에 들어간 것도 어, 미국으로 저를 주재원을 통해서 보내주지 않을까? 이런 막연한 기대감이 있었거든요. 제가 사실 미국에서 태어났습니다. 근데 이제 군대를 갔다 왔고 그렇기 때문에 시민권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 근데 제가 어릴 때 와가지고 영어를 진짜 못해요. 완전 아기 때 왔는데 토익이 제가 칠백삼십오 점이라고 하면은 대충 감이 오실까요? 나중에도 이야기를 더 하겠지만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고 어떠한 특혜가 있는 거는 아닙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모두 취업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어떤 사람은 백수가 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알바를 하고 중소기업, 대기업 본인의 능력에 따라 결국은 취업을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그 나라에 거주할 수 있다는 거 말고는 아무런 특혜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어떻게 보면 소프트 랜딩을 꿈꿔왔는데 이제 기업을 통해서 해외로 나가면 거기 문화도 좀 더 잘 접하고 영어 실력도 늘려서 그러다가 이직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런 기회가 한 번도 안 오더라고요. 정말 운이 없는 건지 아니면 원래 다 그런 건지. 그리고 외국계도 지원했는데 외국계도 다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은 회사에 기대는 게 아니라 제가 직접 해보고 헤쳐나가야겠다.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야 하니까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직을 했는데 이번에도 운이 좋게 이제 대기업 경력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제가 이직을 많이 했는데 뭐 이직에 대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사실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서 얘기한 것처럼 솔직하게 얘기해서는 안 돼요. 그리고 이전 회사에 대한 욕도 하면 안 됩니다. 그냥 본인의 커리어를 위한 이직이다. 그리고 사회를 위한 헌신을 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해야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마지막 회사는 제가 한국에서 다닌 곳 중에서는 그래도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결국 제가 이직을 하면서 가장 중요시 봐왔던 부분들, 좀 유연한 조직 문화를 계속 생각을 했는데, 그리고 제 커리어도 쌓을 수 있는, 근데 그 마지막 회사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기에 안 좋은 점 하나는 텃세를 가진 분이 한 분 계셨어요. 이제 그분이 제가 이전에 다녔던 회사에 경력직이셨는데, 대기업에는 경력직으로 들어가게 되면 뭐 진골, 성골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 신라에 있던 계급 있잖아요. 신입사원이 진골, 성골이고 경력직은 그게 아닙니다. 금융권은 진짜 심해요. 금융권은 아예 회식도 따로 있을 정도예요. 그리고 경력직으로 갈 때는 그 회사의 신입사원이 그 경력이 됐을 때 받는 연봉으로 쳐주는 게 아니라 본인이 현재 회사에서 받고 있는 연봉의 십 퍼센트 혹은 십오 퍼센트를 인상해가지고 넘어가는 게 통상 룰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삼천만 원을 받고 있었는데 이직을 한다. 근데 그 회사의 신입사원이 사천만 원이다. 그렇다고 해도 저는 사천만 원을 받을 수 없고 삼천삼백 혹은 삼천사백오십만 원을 인상해서 경력 입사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분 입장에서는 조금 기분이 안 좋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신입사원들에 대한 그런 일도 아무것도 못하는데 자기보다 연봉은 거의 비슷하거나 높거나 이러니까 좀 불합리하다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텃세가 좀 있었고요. 그렇지만 다행인 거는 저하고 그분하고 직급이 같아가지고 그냥 무시하고 지냈습니다. 이 회사에서도 일 년 다녔어요. 여기까지가 한국에서의 제 회사 생활이고요. 어떻게 보면 처음 회사 인턴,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마지막까지 대기업은 네 군데 정도 다녔고요. 그리고 스타트업 한 군데 다녔습니다. 솔직히 저는 기대가 많았던 것 같아요. 제가 잦은 이직을 하게 된 계기가 뭐 어떤 사람은 저에게 끈기가 없는 거 아니냐, 뭐 배가 부른 거 아니냐 할 수 있겠지만 학창 시절부터 진짜 공부 열심히 하고 서류도 한 백 군데 정도 넣고 면접 준비하고 사트 육 개월 하고 경쟁률 사십 대 일 통과하고 이렇게 해서 들어갔는데 솔직히 다른 삶을 살 줄 알았어요. 아니 최소한 집을 사거나 뭔가 미래가 탄탄대로, 뭐 돈은 문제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뭐 저의 노력과 관계없이 고과를 딜을 받거나 일 등을 하고도 원하는 부서에 배치를 받지 못하거나 뭐 업무 시간에 카톡을 잠깐 하고 있으면 와가지고 야 누구야 누구야 이러면서 사생활이 없거나 잦은 회식, 그리고 그거를 꼭 참석해야 되는, 그리고 제가 직접 겪진 않았지만 뭐 진골, 성골 그런 부분들, 그리고 학벌, 그런 부분들이 저에게 정말 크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선배들 보면 오십 대 넘으신 분들이 많이 없고 거의 임원분들 그 정도 돼야 오십 대가 넘으시는 것 같고, 희망퇴직을 받거나 그 전에 은퇴하시는 것들, 그리고 시장도 담합을 안 하는데 대기업들은 다 담합을 하더라고요. 연봉 가지고. 그래서 보면 제가 연봉을 받을 때 대부분의 회사들이 다 백에서 백오십 사이였습니다. 차이가. 진짜 탑급 회사들만 보너스를 통해 가지고 좀 더 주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 이거는 제가 어떻게 바꿀 수 있는 게 아니고 해외로 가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제 물론 이거는 사람마다 각자의 경험이 있고 각자의 스토리가 있는 것이고, 뭐 인내심의 차이 아니면 성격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다르게 받아들여질 수 있는 부분이지만 저에게는 그런 부분이 좀 컸던 것 같아요. 다음 편에서는 그래서 제가 미국에 어떻게 가게 됐는지 그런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